헝그리앱TV.
최근 사회분위기를 반영이라도 하듯 흙수저와 관련된 게임들이 눈에 띄는데요. 이번엔 조선시대 흙수저를 배경으로 한 게임이 출시되었습니다. 바로 넥스터의 신분의 탑인데요. 어떤 게임인지 함께 만나보시죠. 신분의 탑은 현대의 주인공이 조선시대로 돌아가 노비가 된 스토리로 조선시대의 탑을 얼마나 높은 층까지 올라가는지 겨루는 캐주얼 점프 액션 게임입니다. 캐릭터가 계속하여 좌우로 움직이는 동안 클릭해 점프 동작만으로 게임을 진행할 수 있는 만큼 간단한 조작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인데요. 블록이 없는 곳으로 점프하면 다음 층으로 올라갈 수 있고 블록으로 막혀 있는 곳은 점프하면 블록을 제거할 수 있고요. 계속해서 탑을 오르다 보면 돈이 모아지고 레벨이 올라가는데요. 이를 통해 캐릭터의 신분을 상승시키고 탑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조선시대 신분들의 에피소드를 스토리 카드 형식으로 만들어 현대 시각으로 코믹하게 재현한 점도 게임의 또 다른 재미 요소입니다.
보통 현대를 배경으로 만든 흙수저 관련 게임들이 많은데 저희는 공식적으로 신분제도가 있었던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만들었다는 점이 다르고요. 또 각각의 캐릭터들이 조선시대의 캐릭터들이지만 그 캐릭터들의 애환을 현대인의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점이 저희들의 차별점입니다.
조선시대 신분 상승이라는 스토리가 특히 취업난에 허덕이는 요즘 청춘들에게 흥미를 끄는 게임 요소인 만큼 많은 젊은이들이 이 게임을 통해 활력을 얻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이제 더 많은 탑과 조선시대의 탑과 캐릭터들, 다양한 캐릭터들로 이제 유저분들에게 다양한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이제 업데이트를 하려고 합니다.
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한 신분 상승 게임, 신분의 탑 조선시대 흙수저에서 금수저되기. 여러분들도 게임을 통해 조선시대 금수저로 등극해보시는 색다른 재미에 빠져보시기 바랍니다.
헝그리앱TV.